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사실 여러분 요즘 같은 장에서는 그냥 영상 안 올리고 삼성전자가 이제 조금 이제 반등할 때쯤 됐을 때 그때 올리면서 거 봐요, 삼성전자 간다고 했잖아요 하는 게 사실 참 편해요. 그죠? 삼성전자 뭐 일단 일봉 봅시다, 여러분. 일봉 보시면 옆으로 이렇게 좀 횡보하는 지루한 장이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펼쳐지고 있는데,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여기서 더 추락을 할 거냐에 대해서는 그거는 아니라고 봐요. 지금 마이크론 실적 발표 났는데 예상보다 실적이 잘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루한 장이 물론 오긴 오겠죠. 예, 우리 많이 좀 힘들게 하긴 하지만 그게 그래도, 예, 그래도 정답은 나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좀 힘드시지만, 예, 힘드시지만 좀 참아야 된다. 다시 한번 뭐 제가 뭐 계속 강조해 드리는 말씀이지만 그렇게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좀 멘탈 강화 말씀을 드립니다. 인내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소식 좀 전해 드릴게요. 아시아투데이에서 나온 거, 삼성전자 파운드리 단기 실적 압박 멈춰야 한다가 아니라 멈춰야 큰다입니다. 예, 멈춰야 큰다. 지금까지 사실 메모리 반도체 성공이라든지 이런 그 성공 DNA가 이 파운드리하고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파운드리 성공 DNA와 메모리 반도체 성공 DNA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뭐 파운드리 이야기하면 TSMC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자, TSMC 하면 대만이죠. 한 5년, 6년 전만 해도 사실 대만이라 그러면 뭐 식도락 여행지, 아니면 요즘 우리 뭐 그런 게 잘 안 먹지만 뭐 대왕 카스테라 뭐 이런 거에 대만 치면 연관 검색어가 많이 떴는데, 요즘에는 대만 딱 하면 TSMC가 딱 떠올라요. 반도체를 떠올리는 이들이 적지 않습니다. TSMC 대만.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TSMC하고 삼성전자는 지금 최근에 가장 인기 있는 기사 주제이기도 하여 기자들이 쓰기도 좋고, 과거에는 삼성전자, 뭐 LG전자 이걸 지겹도록 비교했듯이 지금은 TSMC하고 삼성전자를 함께 분석을 합니다. 예, 국민주죠. 우리나라 1등 기업 삼성전자, 예, 1등 기업이고, 대만에서는 예, 대만인들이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게, 예, 세계 1등이잖아요. 거기도 TSMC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삼성전자는 미래 먹거리로, 예, 파운드리 사업을 낙점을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정작 삼성전자 직원들 사이에서는, 물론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사이에서는 우리는 TSMC하고 비교 대상이 아니다, 이런 반응이 많이 나와요. 뭐 직원수라는 것은 어떤 직원수냐면 파운드리만 하는 직원수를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 투자 규모, 그 다음에 경험, 그 다음 고객사의 폭, 그 다음에 국가적 지원, 예, 여기는 뭐 거의 공기업이지 않습니까? 일부 지분이. 그 다음 그런 데다가 아예 국가적으로 아예 이거 지원하는 스케일 자체가 달라요. TSMC하고 삼성 파운드리하고. 물론 지금 최근에 우리 뭐 새로운 정부에서도 삼성전자를 이제 뭐 TSMC 정도 수준으로 이제 지원을 하겠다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일단 <laughs> 나와야 일단 <laughs> 나오는 거니까 지금 뭐 검찰 조사받고 난리죠. 예, 넘어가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실제로 TSMC는 파운드리 산업을 개척한 원조입니다. 원조. 업력이 거의 한 40년 가까이 되고요. 삼성전자는 사실 파운드리 시작한 거는 한 10년 가까이 되는데, 파운드리 사업부를 이거 좀 사업부로 좀 해보겠다 한 게 2017년도예요. 파운드리 사업부를 출범한 게 2017년도에 출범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파운드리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설계 기업, 팹리스 기업들이죠. 이런 설계 관련 특허, 툴 이런 것 등을 공유하는 생태계 구축이 중요한데, 이 방면에서 사실상 TSMC가 상당히 많이 앞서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계 10대 팹리스 기업 한번 볼까요? 퀄컴, 엔비디아, 뭐 브로드컴, AMD, 마벨, 뭐 자일링스, 이런 6개 기업은 사실 미국 기업이에요. 여기에 뭐 지금 애플하고 이런 걸 안 넣었는데 그것까지 치면 훨씬 더 많죠. 그 다음에 뭐 미디어텍, 노바텍, 뭐 리얼텍, 하이맥스 이런 곳은 이거 팹리스 기업인데 이게 다 대만 기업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세계 10대 팹리스 기업 중에 상당 부분이 미국과 대만에 포진돼 있다. 물론 중국 기업 같은 경우도 팹리스 기업 좀 있긴 한데 아직까지 미미하고요. 전 세계의 대부분의 팹리스 기업이 미국과 대만에 몰려 있어요. 그래서 한국이 차지하는 팹리스 시장, 팹리스는 거의 한 전 세계 한 1.5%에 불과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은 메모리 중심으로 성장을 했고, 대만은 파운드리가 주도해서 성장했죠. 자, 여기서부터 중요한 건데, 우리 TSMC 고객사는 2020년 기준 한 500곳, 삼성전자는 100여 곳. 그래서 너무 큰 산이다, 아직까지 우리가 당장에 넘기에는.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의 문화가 어떻게 바뀌고 있냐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특유의 어떤 문화, 뭐냐, 단기 성과, 우리나라의 문화죠. 어떻게 보면 이거에 집착했던 문화가 이 파운드리 사업에는 오히려 파운드리 사업에 성장할 때는 상당한 어떤 저해 요인이라고, 지금까지는 저해 요인이 되었다. 그래서 당장에 고객사를 뺏기고 뭐 시장 점유율이 떨어질까봐 급급한 분위기가 있는 것이 사실이었죠. 경영진으로 갈수록 더 이거 심하고, 또 우리 주주들 입장에서도 당장의 어떤 점유율 차이라든지 파운드리 이런 거에 대해서 당장의 성과에 사실 상당히 극도로 민감했던 것은 맞습니다. 저도 물론 그 사람 중에 한 명이고요. 그래서 어쨌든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까 믿고 기다려 주기보다는 어떻습니까? 당장의 상업화, 당장의 수익, 뭐 이런 거에 대한 문화가 수년간 삼성전자를 바라보는 문화였죠. 특히 파운드리도 똑같이 이야기가 됐는데, 그리고 이제 투자는 야박하게 하고 단기 성과를 강조하고, 사실 TSMC보다 투자도 적고 인원이 적은데 TSMC를 뛰어넘어야 된다고 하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단기 성과를 강조하다 보니까 직원들이 지칠 수밖에 없었고, 또 일부 직원들은 또 다른 곳으로 가기도 하고, 뭐 오라는 데 많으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 악재가 이제 쏟아지면서 최근에 이제 어떤 공정 수율 저하 이런 쪽에 영향을 또 미친 부분이 있지 않나. 근데 사실 저는 그렇게 공정 수율 저하로 왔다라기보단 공정 수율 저하가 아니라 이 정도는 당연한 거다. 업력이 차이가 이렇게 나는데 이 정도 공정 수율 나오는 것도 저는 잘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제 최고 경영진이 새해 화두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수용의 문화, 그 다음에 실패할 수 있는 자유, 이런 걸 제시했어요. 사실 이게 우리나라 기업 정서에는 전혀 지금까지 있지 않는 문화죠. 수용의 문화, 실패할 수 있는 자유, 이런 걸 제시했어요. 실패할 수 있는 자유. 그래서 저는 이제 삼성전자 DS 부문 사장님이 실패를 용인하며 다양한 가치를 수용하는 포용과 존중의 조직 문화가 뿌려내려야 한다. 이걸 강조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가 계속 앞서가는데 이제 정말 진정으로 앞서가기 위한 토대가 마련되고 있지 않나. 지금까지는 무조건 1등 빨리 이렇게 가다가 지금 이제 실패도 용인하고 다양한 가치를 수용하면서 천천히 이제 본연의 자세로 가자. 그래서 빠른 추격, 놀라운 단기 성과. 지금 삼성전자가 이때까지 가졌던 가장 큰 강점이었는데 이제 이걸로는 힘들다. TV라든지 뭐 휴대폰이라든지 메모리 반도체라든지 이런 거는 지금까지 먹혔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설계라든지 반도체 설계, AP 설계라든지 파운드리 이런 것들은 좀 시간을 갖고 실패를 하면서 천천히 가야 오히려 큰 성과가 날 수 있다. 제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관련 내용이 또 뉴스로 떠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삶에도 우리 인생에도 좀 이런 마음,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런 마음을 좀 가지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